안녕하세요, 플레이앤드입니다. 지난 영상으로 GV80 출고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출고하고 영상을 아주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영상에서 불량 조절 실패로 나뉜 제네시스 사면 뭐주나 영상입니다. 궁금하신 분 아니신 분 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차 사면 주는 사은품이 궁금했었거든요. 프리미엄을 강조하는 제네시스 사면 뭘 주나요?
그리고 이 차를 처음 구매하면 제네시스에서 지급해주는 품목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요런 건 트렁크 매트. 어려워서 못하겠다. 설치 나중에 해보고. <laughs> 비상용 삼각대, 차량 매뉴얼. 차량 매뉴얼 나도 요즘엔 읽지 않는데 한 번씩 차를 사고 나서 읽어보면 몰랐던 기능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 번호판 플레이트. 제네시스에서 주는 건데 그 흔한 제네시스 로고 하나 없는 그냥 기본 번호판 플레이트. 어, 그래도 번호판 볼트는 제네시스용으로 지급을 해주네. 가끔 필요한데 돈 주고도 못 사는 것 같은 이 볼트. 앞뒤 세 개. 왜 세 개냐고 묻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laughs> 나머지 뒷번호판에 하나는 <clears throat> 봉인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일반적인 차들, 어느 차들에나 있는 품목들이고, 요 박스 안에 조금 제네시스만의 특별한 것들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음. 그리고 카드키. 근데 우리가 저 흔히 이전 차들에 알고 있던 그 카드키가 아니라, 우리 옛날에 저 중학교 때 버스카드 알지? 버스카드. 그 이제 버스카드가 요즘에 다시 주목을 받, 주목을 받고 있는 엔에프씨? 엔에프씨 맞지? 그 방식인데, 우리가 케이나인이나 이런 차들의 카드키를 봤을 때는 카드라고 하기엔 조금 두껍고 투박한 그런 느낌이었어. 근데 이건 정말 명함 두께보다 조금 두꺼운 그런 진짜 카드 같은 느낌이야.
진짜 얇은데?
얇아. 아니 그냥 정말 정말 진짜 우리가 카드라고 말하, 신용카드보다 얇아. 요게 이제 들어있는데, 요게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우리가 원래 쓰던 스마트키나 이런 기능은 되지 않는 걸로 알아. 우리가 버스카드 됐던 것처럼 갖다 대야 되는 걸로 알거든. 어, 어, 어.
아,
요즘 근데 광고에도 많이 나와. 현대기아 차들 광고 보면 새로 나오는 차들은 다 요, 요 엔에프씨 카드를 적용했기 때문에. 근데 요걸 직접 이렇게 갖다 대는 것 같더라고.
아 그래서 두껍지 않게 할 수 있었던.
써있네. <laughs> 이래서 사람은 한 번씩 설명서를 봐줘야 돼. 진짜로 도어 캐치에 갖다 대고, 실내에서 시동을 걸 땐 여기 아마 비상등 아래쪽이라고 위치를 설명하는 것 같은데, 핸드폰 놓는 자리 이쪽으로.
음, 한번 해볼까?
근데 이게 지금 등록이 됐을진 모르겠는데 일단 문에 대한 반응은 전혀 없어.
그래서 지금 차 안에 키가 없으니까 요걸로 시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테스트를 할 수 있겠어. 열어보면 요 그림에서 설명한 것처럼 비상등 아래 네모난 공간, 여기에다가 여기 엔에프씨라고 써있네. 놓고 시동을 스마트 키를 인식할 수 없다네.
아, 그럼 이거 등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내가 저 알기로는 아마 여기다 올려놓고 실제로 등록을 해야 되는 걸로 알아. 그러니까 그 등록만 되면 밖에서 도어를 여는 것도 이렇게 터치로 가능하고, 실내에 들어와서도 요 정해진 위치에만 놓으면 아, 저 차 주인이 왔구나 인식해서 시동을 걸 수 있고 끌 수 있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 음, 여기 또 간단한 설명서가 있어. 디지털 키 앱이랑 카드키에 대한 거, 어, 카드키 등록에 대한 것도 있어. 제대로 갑니다. 이거 전에 한번 봤는데 뭔지 나도 궁금했어. 꼭 저 캠핑 다닐 때 쓰는 이동식 침낭이나 비계 같은 느낌인데 <laughs> 그럴 리는 없을 것 같고.
무릎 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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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 보네. 어? 근데 이건 마치 흡사 옛날 군대에서 쓰던 그 모포를 <laughs> 이렇게 접어놓은 느낌이야. 가죽 스트랩도 있고.
어, 담요야 진짜로?
어, 근데 그런 거 같아. 뭐 이런 게 그런 거 말고 차 커버는 아니겠지? 어, 진짜 담요야. 그냥 담요보다 안쪽에 이렇게 뭐 따뜻한 재질로 돼 있는 건데,
차박할 때 쓰라는 건가?
그냥 이런 가죽 스트랩 같은 걸로 마무리 해 놓은 게 그래도 조금 저 고급져 보이고 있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네. 포장이 잘 돼 있네. 와, 방금 이거 상자 펼쳐지는 거 약간 트랜스폼 같았어. <laughs> 요건 아마 제네시스 우리 저 고객들로 오는 차들 보니까 가죽 케이스가 엄청 고급스럽게 잘 나왔더라고. 난 그래서 이게 과연 저 순정품인가 했었어. 순정품이 퀄리티가 그렇게 좋게 나오는 건 잘 못 봤었거든. 음, 뭐 막 영어로 써있네. 아, 오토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튜익스에서 제조하고 보증을 해주는, 여기 있네. 하고 아까 전에 이 무릎 담요 우산 하고 키홀더, 오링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샥.
이쪽으로 앞쪽으로.
확실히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저 그래도 프리미엄 브랜드가 되려고 노력하는 제네시스답게 비슷한 급의, 그래도 기아 자동차의 기함인 케이 나인보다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고 디테일한 것까지 신경 쓴다는 게 느껴져. 음, 봐봐. 이 금색이 예전에 꼭 그 지팔십 스포츠라이트에 있는 그 구조물의 그 약간 저 황동색 같은 이게 실제로 보면 엄청 고급스러워. 어, 진짜 고급스러워. 그리고 난 아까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제네시스 로고는 뭐, 이 제네시스 글씨는 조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이 만듦새라거나 이런데 이 링도 그냥 단색이 아니라 가운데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서 하는 게 하고, 자, 어, 요거는 한번 키를 넣어 봐야겠네. 잠깐만. 자,
그럼 이 키케이스는 하나를 주는 거네?
그렇지. 그리고 사실 뭐 사람들이 한 번에 리모컨을 하나씩만 가지고 다니니까 제네시스 하고 몇 기가인지 정체를 알 수 없는 유에스비 메모리까지. 아마 요게 뭐 무슨 뭐 삼성전자 이런 거였으면은 이런 걸 의뢰 하나 주겠구나 했는데, 요거는 그 아마 내비게이션 업데이트라거나 그런 시스템 업데이트 할 때 요즘 저 유에스비 포트를 이용하거든. 순정 내비에 관련해서 그거 할 때 쓰라고 넣어 놓은 것 같아. 됐고 하고, 우리가 언젠가 제작을 하고 싶었던 제네시스 우산. 이 우산은 케이 나인도 있었어. <laughs>
우산 제작하는 사람 있으면 댓글 달라고 해?
댓글 달지 말고 연락 주라 그래. <laughs> 그러면은 좀, 좀, 어? 고급스럽게. 케이 나인 우산이 보기에는 되게 좋았는데 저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불편함이 많아. 그리고 금방 고장났어. 사용을 거의 안 했는데도. 근데 얘 일단 지금 외관 비주얼부터가 약간 그 뭐지? 우리 킹스맨. 킹스맨에 나오는 그 왜 그 방패막이 우산 그런 건 아니지만 만듦새가 고급스러워. 요 손잡이 고리에는 제네시스 로고가 역시 또 써져 있고.
펴볼까?
응? 수동이야. <laughs> 여기 이런 구조물이라거나 색깔에서 이 아날로그 감성은 느꼈지만 수동일 줄은 몰랐네. 아, 음, 어, 어디 저 뭐 로고 있어?
돌려봐. 어, 살짝 있는 여기.
살짝?
아, 검은색으로. 아, 사실 나도 좀 민망했던 것 중에 하나가 케이 나인에서 내려서 케이 나인 우산을 핀다는 게 조금 민망할 때가 있었어. 근데 왠지 그런 걸 저 고려해서인지 케이 나인엔 은색으로 크게 써져 있거든. 근데 요건 아마 그런 걸 고려한 저 배려가 아닐까. 그냥 뭐 퀄리티라거나 뭐 이런 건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 뭐 이 우산을 쓰게 될지는 잘 모르겠다. 아마 차에 비상용으로 넣어놓고 어, 생각나면 한번.
GV80 영상 다음 편 예고입니다.
하나, 둘, 셋. 이 점 오 터보 차량의 그 고속주행 연비라거나 자율주행 시와 내가 그냥 일반 운전을 할 때 연비 차이 뭐 이런 것들도 같이 테스트해 볼 겸 부산까지 좀 가게 되었습니다. 이 차의 에너지 효율 등급은 오 등급입니다. 도심 주행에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고속 주행을 했을 때는 뭐
들어 차량의 주입구에 꽂고 레버를 당겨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주행거리 대비
자동차의 연료 주입구 캡을 열고 노란색 노 주유 중입니다.
주유한 기름 양을 계산해 보면 연비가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그걸 여기 트립에 표시되어 있는 거랑 같이 아까 그냥 십이 킬로미터라고 계산하고.